이제 그러면 아니 대체 무슨 맛이길래 어떻길래 뭐 이렇게 맛있대.
<laughs> 제일 궁금해하실 거.
음, <laughs> 그러니까 칼로리 정말 정말 좋은 제가 라이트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니까 지들끼리 맛있대 그냥.
갑니다, 갑니다. 제가 그대로 맛있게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오그래퐁 라이트를 먹었잖아요. 라이트가요, 다이어터 분들이라면 절대 달지 않다고 느끼지 않아요.
음.
진짜 맛있어요. 초코는 또 맛을 안 볼 수가 없잖아요.
하하하.
지금 초코 향을 코로 이렇게 맡았는데 어떻게 안 먹어요, 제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대로 다른 데 가지 않아요? 갑니다. 음. 호텔 디저트 저를 가라해요. 와, 진짜 맛있어요.
맞아.
진짜 건강한 슈퍼푸드인 귀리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왕이면 건강하게 식사하세요.